안녕하세요. 서래주짓수의 권혁일입니다. 구독자 4000명 이벤트로 뭘 할지 생각을 좀 해봤는데, 그냥 주짓수 채널이니까 주짓수 채널에 맞게 주짓수 관련된 Q&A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주짓수에 관련된 어떤 질문인지 상관이 없으니까요. 요 게시물에 댓글로 질문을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요 질문에 대답하는 내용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술에 관한 질문을 하실 때는 가능하면은 저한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야지 제가 제대로 된 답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글로 써서 막 뭐 상대방이 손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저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제가 이해를 잘못할 가능성이 높고요. 영상을 보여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뭐 시합 영상에서 몇 초에서 몇 초 사이에 나왔던 동작에 대해서 그렇게 저한테 보여주시면서 질문을 하시면 제가 이해하기가 좀 편하고요. 아니면 그 궁금한 부분을 본인이 영상을 찍으셔서 저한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아예 확인을 해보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기술 질문이 아니라도 주짓수 관련된 뭐 어떤 질문이든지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는 내용이면 제가 답변을 최대한 성심성의껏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널은 주짓수를 알려드리는 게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일단 뭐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. 댓글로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 제가 조만간 정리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주 업로드를 해서 좀 저번에 초반에 올렸던 것처럼 좀 긴 개념적인 내용을 설명하는 영상이랑 그 다음에 요즘에 좀 올려보고 있는 것처럼 짧은 클립으로 짧은 시간에 한 번씩 체크해 볼 수 있는 기술 영상 올리는 거랑 비중을 어떻게 조절할지는 모르겠는데 그 두 가지 형태를 꾸준히 일단 올려볼 생각이고요. 또 이제 뭐 주짓수를 영상으로 배운다는 그 큰 주제 안에서 뭐 의견이 있으시면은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제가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